안녕하세요. 세계역사이야기 고대편. 오늘은 함무라비와 바빌로니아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항상 싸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강력한 지도자가 나타나면 도시국가를 계속 정복하고 제국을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피난을 가야 할 때도 있었고 고난을 겪지 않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많이 떠돌아다녔습니다. 지난번 아브람의 아버지 테라 역시도 우르 지역에 살다가 정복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우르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우르를 공격하려고 했던 곳 바로 바빌론이었습니다. 바빌론은 메소포타미아의 왕 사르곤이 살았던 키시 근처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바빌론의 왕 이름은 함무라비인데요. 아주 작은 땅을 통치하고 있었지만 곧 주변의 작은 도시들을 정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복당한 다른 도시의 왕들은 그에게 충성을 할 것이라고 맹세를 했습니다. 그리고 점점 지역이 넓어져서 메소포타미아의 남쪽 지역까지 지배를 하게 되었는데 이 지역을 바빌론의 이름을 따서 바빌로니아라고 불렀습니다. 함무라비는 스스로 신을 두려워하는 경건한 왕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는 왕이 해야 될 일이 사람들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정의를 세우고 악과 사악함을 무찌르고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억누르지 않도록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제국을 힘이 아닌 법으로 다스리려고 했습니다. 그는 태양신이 그에게 내려준 법과 규칙을 기념비에다 새겨놓았습니다. 이 법전은 우리에게 알려진 최초의 성문법인데요. 성문법은 문자로 표현되고 문서의 형식을 갖춘 법전입니다. 이 법전은 누가 따랐냐면 상인이든 왕이든 병사든 농부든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모든 사람들이 이 법전을 따랐기 때문에 굉장히 가치가 있었습니다. 그는 바빌론 최고의 신인 마르두크가 자신을 왕으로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공정하게 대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다섯 가지 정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땅에 있는 나무를 베었다면 그에 대해 변상해 주어야 한다. 의사가 환자를 수술하다가 환자가 죽게 되었다면 의사의 손을 잘릴 것이다. 건축업자가 집을 지었는데 그 집이 무너져 주인이 죽음을 당했다면 건축업자는 사형에 처해질 것이다. 강도가 어떤 집에 구멍을 뚫고 안으로 들어가 물건을 훔쳤다면 그는 구멍 앞에서 사형당할 것이다. 와, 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눈을 멀게 했다면 그 자신의 눈알을 뺄 것이다. 그가 다른 사람의 이를 부러뜨렸다면 그의 이도 부러뜨릴 것이다. 그가 다른 사람의 뼈를 부러뜨렸다면 그의 뼈도 부러뜨릴 것이다. 라고 법전에 적혀 있었습니다. 함무라비는 신앙심이 매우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도시국가끼리 싸우다 부서진 많은 신전과 사원을 다시 세우고 백성들이 신에게 제물을 바치고 신에 대해 더 많이 공부할 수 있도록 장려를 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일 년 열두 달, 그 다음에 하루는 이십사 시간, 또 한 시간을 육십 분으로 나눈 최초의 사람들이 바로 바빌로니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몇천 년 전 역사에서부터 저희가 이어져 내려온 것들을 쓰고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신기했습니다. 바빌로니아 사람들은요, 별의 움직임을 통해 신의 뜻을 알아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늘을 연구하는 데 아주 많은 시간을 들였는데 별자리의 위치도 알게 되고 태양처럼 한자리에 북박혀 움직이지 않는 별과 태양의 주변을 도는 별, 행성의 차이도 알게 되었습니다. 와, 바빌로니아 사람들은요, 하늘을 살펴봄으로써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돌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기간을 일 년이라고 했습니다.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물려준 방법대로 몇 월 며칠 달력을 본다거나 몇 시인지 시계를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함무라비와 바빌로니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아, 오늘도 저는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다음 편은 아시리아에 대해서 또 재미있는 이야기 가지고 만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